점심시간인데 좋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완도경찰서 앞에 왔습니다. 아, 섬개발업자 정가가 업무방해죄로 나를 고소해가지고 오늘 완도군청에 가서 정보공개 청구하고, 그 다음에 작년에 칠월 이십팔일 날 어, 발전시설 완도 군걸로 한 거, 어, 이거요. 요거 이제 띄어가지고 경제산업과로 들려서 법관민원팀 들려서 산림과 가서 그 산지법 위반으로 과태료 물었던 거는 음, 경찰이 요구하면 서류는 보여주겠답니다. 뭐 개인정보 때문에 일단 그렇고, 어, 경무과장 들렸는데 그 내가 또 직권남용으로 고소해 놓은 이 건이 용산서에서 연락이 왔는데 전남청을 통해서 완도경찰서 온답니다. 그러니까 피의자가 완도경찰서인데 완도경찰서에서 조사한다고. 참 용산경찰서 전남청도 참 희한한 사람들입니다. 다시 바로, 바로 잡도록 하겠습니다. 점심 맛있게 드십시오.